자, 근데 HTS 세팅 방식, 이게 상당히 중요하다.
네.
이것에 따라서 뭐 수익이 크게 좌우가 될 수 있다. 이런 말씀을 좀 하셨는데, 어, 이 시스템 어떻게 구성하는 겁니까?
저는 이제 HTS 세팅이 이제 어떻게 보면 특별할 거가 없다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, 제가 이제 매매를 할 때 제일 중요하게 보는 게 이 종목의 일봉입니다. 일봉. 이 일봉을 정확하게 보고 이 종목이 앞에 어떤 매물대를 넘어갈 자리에 있는지 없는지, 그리고 이제 수급적인 측면에서 기관 수급과 외인 수급을 꼭 확인을 하는데요. 잠정매매 동향치를 통해서 확인을 할 수도 있고, HTS를 확인을 해보면 외인 수급을 확인할 수 있는 프로그램 창이 있습니다. 이 수급은 개인들이 절대적으로 동원할 수 없는 현금력을 가지고 이제 주가를 끌어올리는 외국인 수급이 있거든요. 이 수급을 확인을 해서 당일 매매에 적용할 때도 있고, 이틀이나 삼 일 뒤에 이 수급이 아직 이 종목에 남아있다라는 생각을 해서 종가 베팅으로 이어가는 개념도 있습니다.
음, 그렇군요. 그러니까 세팅을 그 말씀하신 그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뜨게 해놔야 그 제대로 된 종목을 찾고 사고 파는 그 포인팅을 잡을 수 있다.
네. 네, 맞습니다. 왜냐하면 이게 어떻게 보면 시장에서 누구에게나 이제 공평하게 주는 정보이기 때문에 활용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해서 외국인 수급, 기관 수급, 그리고 뭐 코스피 지수, 그리고 뉴스창 이런 것들은 필수적으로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.
네. 자, 그렇다면 어, 요즘 이 시스템이 좀 많이 바뀌었잖아요.
네.
우리 대체거래소가 생기면서 어, 이거 되게 힘들어하는 분들도 있어요. 작은 그 거래 주수 혹은 금액 가지고 이 그래프가 막 완전히 달라지잖아요.
네네.
네, 어떻습니까? 어, 이 종가베팅, 이제 이 대체거래소가 만들어지고 나서 이제 좀 뭔가 바뀌어야 될 것 같은데요. 예전하고는 다르게.
아, 맞습니다. 이게 대체거래소가 지금 아침 여덟 시에 한 시간 정도 일찍 시작을 하고, 또 이제 저녁에는 여섯 시 이후에 두 시간 정도, 여-, 일곱 시부터 여덟 시까지 두 시간 정도 늦게 끝나는데요. 이게 대체거래소가 생기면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뭐 한 주, 두 주, 열 주 가지고 상한가를 만들어버리는 날도 있고 하한가를 만들어버리는 케이스도 종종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는 이 대체거래소가 먼저 시작이 되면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시장이 활성화가 된 이유가 뭐냐면, 한국거래소 케이알엑스 시장이 아침 아홉 시부터 저녁 십팔 시까지 하고 끝이 나는데, 그 이후에 나오는 뉴스들, 호재든 악재든 먼저 반영을 해서 움직이기 때문에 이 대체거래소가 순발력을 요구하기도 하고, 어, 악재나 호재에 있어서 먼저 매매를 해야 된다라는 이런 장점 혹은 단점이 공존하고 있습니다, 지금.
그래서 종가베팅 혹은 이 뭐죠? 매도 매수 관련해서 시간대를 잘 써야 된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게 어떤 의미예요?
네. 네. 아, 이게 어떤 의미냐면요. 저는 이제 항상 매매를 할 때 세력들은 개미들을 안 태우고 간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러면 이 세력들이 패를 까는 시기가 언제냐, 항상 장 막판에 이들의 의도를 저는 항상 확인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일반 정규장에서 종가 베팅을 할 때는 세 시, 세 시 십 분, 세 시 이십 분 혹은 동시호가 세 시 삼십 분에 매매가 들어가고요. 시간의 단일가 케이알, 어, 넥스트 대체거래소가 생기기 전에는 다섯 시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사이에 주로 이제 베팅이 들어가곤 했습니다. 왜냐면 이들도 끝까지 자기가 갈 방향을 숨기고 있지만 시간대가 되면 얘네들도 다음날 주가의 방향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자기들의 패를 항상 이렇게 오픈을 합니다.
음.
실제로. 그 대체거래소가, 대체거래소가 생기고 나서는 이 패를 지금은 일곱 시, 빠르면 일곱 시입니다. 일곱 시 반에서 여덟 시 사이에 다음날 주가의 방향을 보여주려고 얘네들이 이제 물량 매집을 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는데, 그때 같이 매수를 해서 다음날 아침에 매도를 해서 또 이제 수익을 챙기는 그런 전략으로 종가 베팅 전략을 바꿨습니다.
아, 그래요.
네.
근데 세력의 의도를 안다, 세력이 매집하고 있다, 매도하고 있다, 이런 시그널, 신호를 뭘로 파악합니까? 왜냐하면 이게 나 세력이요 해가지고 주스에 잡히는 게 아니잖아요.
네. 예, 예. 이게 이제 다른 거는 속일 수 있어도 이제 주가의 그래프, 차트에서 나오는 거래량은 절대 속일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얘네들이 주가를 이제 세력들이 주가를 올리려고 하면 밑으로 던져서 자기들이 수익을 보는 것보다는 다른 참여자들을 동참을 시키려면 주가를 이제 올려야 됩니다. 이미 많은 물량을 세력들이 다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어, 불타기 매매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. 위로 사줘야지만 사람들이 이제 달라붙어서 자신들의 물량을 정리할 수 있게 이렇게 사주는 이제 흐름이 나오는데, 그때가 이제 장 막판에 나온다면 뭐 이 퍼센트, 삼 퍼센트, 길게는 한 사, 오 퍼센트 정도고 보통은 일 퍼센트, 일, 이 퍼센트권에서는 안정되게 수익을 내고 나올 수가 있습니다.
자, 그렇다면 어, HTS 창 화면 구성에서 분봉, 일봉, 팔이팔삼 창 구조가 언급됐다. 이, 이게 어떤 의미예요?
<clears throat> 아, 이게 이제 동시에 보려고 하는 건데요. 이게 일...
그러니까 이 세 가지의 시간을 동시에 봐야 된다.
아, 네네, 맞습니다.
분봉과 일봉, 팔이팔삼은 뭡니까?
네. 아, 이 팔이팔삼은 이게 호가 창으로 배열이 돼갖고 주문을 할 수 있는 거에 밑에 이제 키움에서 보면 차트가 붙여져 있는 창인데요. 일봉과 분봉과 이 호가창 팔이팔삼 창을 같이 보는 이유는 뭐냐면요. 이 보시면 일봉으로는 이 종목의 위치가 어디에 있고 이 사람들의 심리가 모일 수 있는 종목인지 파악을 합니다. 예를 들면 이 종목이 지금 일봉상의 위치로는 앞에 이렇게 매물대가 있는데 빠지는 구간에 있느냐 위로 올라가는 구간에 있느냐에 따라서 이 매매 방법이 굉장히 많은 차이를 보게 됩니다.
네.
그리고 이제 이 차트 하나로는 이 삼 분봉을 보는데요. 하루의 추세를 확인할 때 확인을 합니다. 이, 그리고 이 팔이팔삼 창에 밑에서는 일 분봉으로 확인을 하는데요. 이제는 디테일하게 매수가 들어갈 때 이 일 분봉을 참고를 해서 내가 어떻게 해야 단가 설정을 잘해서 종가 베팅을 하고 다음날 수익으로 연결시킬 수 있는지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예, 팔이팔삼 창에서는 일 분봉으로 연결을 해서 보고 있습니다.
네, 그렇군요. 어, 이왕 차트 연 김에 아까 HTS 세팅 방식 설명해 주셨잖아요.
네네.
그것도 한번 직접 어떻게 세팅하는지 좀 보여주시죠.
예, 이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종목을 확인할 수 있는 일봉 창이 있고요. 예, 분봉, 그리고 주문할 수 있는 주문창, 그리고 외국인 수급을 확인할 수 있는 이 프로그램 창, 키움에서는 공칠칠팔 번입니다.
네.
여기 보시면 현대로템은 지금 외국인 수급으로 십육만 오천 주가 매수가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. 그리고 또한 시장의 거래 대금을 확인할 수 있는 창을 봐서 나보다 돈 많은 이 메이저 수급들이 오늘은 어떤 종목에서 어느 정도의 금액을 컨트롤하고 있는지 확인을 하고요. 또 하나 이 기관 투자자 종목별 매매 추이를 화-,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외국인 기관의 수급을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. 이 잠정치입니다. 잠정치가 이제 아침 아홉 시 오십 분, 열한 시 십 분, 오후 한 시 십 분, 편의상 두 시 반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 잠정 수급이 빨간불로 많이 나오면 나올수록 일반 매매 참여자들이 이걸 보고 아, 나보다 돈 많은 외국인 기관 수급들이 이 종목을 사고 있구나 라는 거를 파악을 하고 이제 세 시 혹은 이제 여덟 시쯤에 매수를 해서 다음날 이제 수익으로 연결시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프로그램 창 공칠칠팔 번과 일공오일 창, 일공오일 번, 천오십일 번 이 창을 활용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
네, 그렇군요. 이렇게 매매하실 때는 요런 창을 세팅을 한 것을 열어놓고, 아, 매매를 하신다.
네. 예, 예.
네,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군요. 자, 근데 어쨌건 열심히 해도 때로는 돈을 잃기도 하고 따기도 하잖아요.
네네.
이거 그러니까 꼭 도박 같은데 <laughs> 돈을 잃기도 하지만 또 벌기도 하죠.
<laughs> 예.
뭐 말씀 들어보니까 수천만 원을 잃을 때도 있었고 <clears throat> 수천만 원을 또 벌 때도 있었다고 하는데, 이때마다 이 멘탈이 완전히 좀 망가질 때도 있고 자신감이 잃을 때도 있고 또 자신감이 또 너무 지나칠 때도 있고 이 중심 잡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어떻게 그 관리를 하세요?
네. 아, 저도 이제 전업 투자자로서 살아보니까 제가 이제 돈을 한 달에 수천만 원씩 벌 때는 내가 제일 매매를 잘하고 나 진짜 잘난 인간인가 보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도 있었지만, 이 슬럼프가 오면 내가 정말 주식을 배운 사람이 맞나? 근데 이렇게 사는 것마다 다 손실이지 하는 기간도 있습니다. 근데 그럴 때마다 제가 생각을 했던 게 뭐냐면, 어차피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제 평생을 전업 투자자로 살려고 마음을 먹었기 때문에 긍정적인 생각을 하는 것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었습니다. 그리고 매매적인 차원에서는 내가 기준을 지켜서 매매를 했는가를 곰곰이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. 돈을 잃어도 매매를 해서 돈을 잃어도 기준이 없어서 매매를 해서 돈을 잃- 잃는 것과 기준이 있는데도 돈을 잃는 경우는 굉장히 차이가 많이 있거든요. 내가 기준 없는 매매로 계속 돈을 잃고 있는 경우라면 그 방법을 빨리 고쳐야겠지만, 기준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돈을 잃고 있다. 그때는 이제 시장이 받쳐주지 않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빨리 인정을 해야 되고, 멘탈적으로는 항상 이 긍정적인 생각으로 내가 여태까지 뭐 오 년 그리고 십 년 가까이 트레이딩을 해왔으니까 지금 잠깐 안 되는 거야. 다음 달에 다시 잘할 수 있어. 내일 다시 잘할 수 있어. 이런 긍정적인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네.
그런 식으로 하여튼 이 트레이더들은 정말 자기 관리를 철저히 하지 않으면 이게 되게 힘들 것 같다는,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것 같다는, 갑자기 저희가 영화가 떠오르네.
네. 네.
그 울프 뭐였죠? 그 디카프리오 나오던 영화.
아, 예. 뭐 말씀하시는지 알 것 같아요.
어, 월스트리트 울프?
예.
뭐, 뭐, 월, 울프 오브 그, 그 월스트리트였나?
예, 예. 예. 장면 떠올라요. 예.
뭐, 뭐 하여튼 있었죠.
하도 마약 해가지고 또 막, 예.
네. 네. 그 막 그 매일매일의 스트레스 해소를 위해서 막 약을 하고 막 그랬던.
예, 예, 맞아요.
네, 그러니까 하여튼 그런 멘탈 관리가 정말 중요하겠군요.
아, 예. 저도 이제 멘탈, 아, 이 부분을 제가 말씀 안 드렸는데, 제가 이제 보통 아침에 종목이 다 정리가 되다 보니까 오전 한 열 시에서 열 시 반에 이제 아파트 헬스장을 갈 때도 있고요.
네.
아니면 제가 이제 크로스핏이라는 운동을 하는데, 그래서 보통 하루에 운동을 두 번 하는 날이 굉장히 많습니다.
네.
이런 부분이 이제 주식과 어떤 연결이 되냐면, 이 주식을 하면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정말 많이 받거든요. 그러다 보면 방구석에서 계속 고민만 하고 스트레스만 받고 시간만 보내는 경우가 있는데, 이 리프레시도 하고 이 체력도 기를 겸 운동을 하는 게 제 개인적으로는 멘탈 관리에 큰 도움이 됐습니다.
네. 어, 지금 말씀하신 대로 종가 베팅을 하지만 종가 베팅할 종목 후보군들은 아침에 선정을 하시나 봐요?
네. 아, 아닙니다. 이게 저녁에 선정을 합니다. 저녁에.
아, 저녁 한 대략 몇 시 정도?
한 다섯 시, 지금은 이제 대체 거래소가 생겼기 때문에 한 여섯 시 이후로 취합을 좀 많이 하는 편입니다.
대체 거래소가 있으니까. 네.
그전에는 이제 대체 거래소가 없었을 때는 세 시나 혹은 네 시 반이면 그 종목을 추려졌는데, 지금은 이제 그 이전과 다르게 두 시간 더 늘어났기 때문에 여섯 시, 여섯 시 반, 늦으면 한 일곱 시에서 일곱 시 반 사이에도 이제 종목을 새로 편입을 해서 매매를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
네, 알겠습니다.